십이 삼 비상계엄 당일 국무위원이 아니었음에도 국무회의에 참석한 것으로 알려진 홍철호 전 정무수석을 어제 특검팀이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했습니다. 홍 전 수석이 계엄 관련 자료들의 폐기를 시도하는 등 비상계엄 관련 증거를 인멸했다는 의혹입니다. 이동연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조은석 특별검사팀이 홍철호 전 대통령실 정무수석 비서관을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한 것으로 MBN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지난달 참고인 신분으로 특검 조사를 받았던 홍 전 수석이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된 것은 어제가 처음입니다. 홍 전 수석이 대통령실에서 퇴임한 뒤 두 차례에 걸쳐 휴대전화를 교체한 점 등에 대해 특검팀은 증거인멸 혐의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 특검팀은 어제 조사는 본인 관련 혐의가 중심이라면서도 홍 전 수석이 계엄 전후 국무회의 현장에서 목격한 것 관련 질문을 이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특검팀은 지난 십팔 일 정진석 전 대통령실 비서실장도 대통령실 피씨 파기 의혹 등 증거인멸 혐의로 불러 조사한 바 있습니다. 홍 전 수석은 계엄 선포 직후인 지난해 십이월 삼일 오후 열한 시쯤 당시 국민의힘 원내대표였던 추경호 의원과도 통화한 것으로 드러나 계엄 해제 표결 방해 의혹과도 관련되어 있습니다.
갑자기 계엄이 무슨 상황이냐 궁금하고 해서 전화를 제가 겁니다. 그리고 상황 파악을 하고 서로 정국에 대한 우려를 하면서 약 삼 분간 통화를 하게 됩니다.
홍 전 수석 측은 사적인 내용 몇 개 삭제하고 휴대전화를 교체한 걸 증거인멸로 확대했다며 혐의를 부인하는 입장입니다. MBN 뉴스 이동현입니다.